예, 안녕하십니까. 우주돌덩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거를 옥션 중고, 중고장터에서 이백팔십오 호 신거든요. 제가 중고장터에서 만, 만 삼천 원인가? 만 삼천 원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주고 경매로 그 중고 리복 그 신발을 샀는데, 아, 약간 <laughs> 당황스럽습니다. 좀 사기당한 것 같기도 하고. 한 이틀 정도 신었을 때 여기가 밑창이 이렇게 분해가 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한쪽만 그러는 게 아니라 두 쪽 다. 그래서 이제 급하게 여기 보시면 자국 보이시죠? 이거 목공풀로, 목공풀이라고 해야겠죠? 목공본드인가? 하여튼간 목공풀로 붙여서 또 하루 정도 신었어요. 하루 정도는 또 괜찮더라고. 하루 지나니까 이게 또 다 떨어져. 다 떨어져서 이 버리기도 아깝고, 이 명색이 리복인데 이거 아, 짝퉁인가? <laughs> 근데 이거 자세히 보면은 괜찮아요. 착용감도 좋고 다 좋은데, 다 좋은데 왜 이게 분해가 될까 중간이? 이것도 이런 식으로 목공풀 붙여놨는데 이거 보이시죠? 얘도 좀 있으면 떨어져. 그래서 목공풀이 아니라 그, 음, 이거 이천삼백 원짜리 신발 전용, 신발 전용 접착제를 하나 사왔습니다. 사와서 이천삼백 원짜리 자, 자세히 보세요. 어, 이 보이시죠? 일단은, 어, 자매품으로 이게 돼지 본드까지 <laughs> 혹시나 해서. 얘는 팔백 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좀 싸요. 이걸 살려서 다시 신어보려고 하는 이 노력, 이 노력을, 어, 이, 이 상태에서는 안 되고요. 또 이어 붙여갖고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집어서 찌르면 뚫립니다. 이 부분이. 자, 발라, 발라, 발라. 네, 잘 보이시나요? 왕창 발라. 어휴, 너무 많이 발랐나? 아무튼 어우, 냄새. 여러분, 이거 냄새 있습니다. 어우, 세네. 본드, 본드 냄새. 이것도 참고하시고요.
아무튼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목집에 있는 목공풀을 발라봤어요. 목공풀 바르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투명하게 딱딱하게 굳어요. 투명하게 딱딱하게 굳으면서 어느 정도 접착력도 있어요. 근데 일단은 신발에는 안 맞는 걸로, 신발에 했더니 일단 하루밖에 안 가네요. 접착력이. 목공풀 실패. 두 번째, 신발, 전, 신발 전용 접착제 말레이시아산 shoes adhesive라고 하는데 발음이 마음에 안 들어도 이해해 주십시오. 이거 해보고 만약에 이것도 안 되면은 우리나라 <laughs> 이거 돼지표 목, 돼지표본드, 이거 아주 옛날부터 많이 쓰던 거죠. 이걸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 영상, 이 녀석 쓰는 영상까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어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본드 다 발랐고요. 이제 이렇게 아령으로 고정시켜서 하루 정도만, 하루 정도만 냅둬보고 한번 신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잘 됐으면 좋겠네요. 이거 어찌됐든 간에 신발 전용이고 거금 만 삼천 원을 들여서, 어, 만 삼천 원 맞을 거예요. 만 원은 아니었을 거예요. 경매로 받은 건데 딱 이, 삼 일 신고 그 날려버리기는 좀 그렇잖아요. <laughs> 어떻게든 살려야지. 근데도 명색이 리복인데 <laughs> 짝퉁 같기도 합니다. <laughs> 근데 한번 신어보니까 일단 되게 편하고 좋았어요. 운동화 어우, 굉장히 편하고 좋았어요. 그런데 이제 밑창이 떨어지는 사태가 벌어지니 이거 번. 예, 이거 작업하고, 어, 작업하고 아령 올려둔 지 이틀이 지났습니다. 어, 오, 일단 생각외로 제대로 된 것 같습니다. 엄지손가락 힘 빡 주는데도 갈라지지가 않네요. 오케이, 좋았어. 일단 진짜 착용해보고 테스트하는 일만 남았네요. 그 녀석 이천삼백 원짜리가 효과 있길 바라면서 착용해보고 효과 있는지 없는지 며칠간 더 실험해보고 그 결과는 댓글로 남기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